안녕하세요, 미우입니다. 이번 영상은 헤어라인 시술 전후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입니다. 먼저 헤어라인 시술 전 고객의 임신, 모유수유, 생리, 음주 여부를 확인합니다. 어, 생리나 전날 과음을 하셨을 경우에는 어, 미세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임신, 모유수유 중에는 시술이 불가능합니다. 모유수유가 완전히 끝난 후 시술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염색과 파마는 시술 후 이 주 전 하시거나 또는 시술 후 약 사 주 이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시술 후 헝클어진 헤어 상태로 인하여 꼭 모자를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. 시술 후 남아있는 색소로 인해 옷이나 베개에 색소가 묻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무실 때는 베개에 수건을 깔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시술 후 사우나, 찜질방, 수영은 일주일간 피해주세요. 감염의 위험이나 색소 탈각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시술 후 이십사 시간 정도 샴푸를 피해주세요. 색소 손실률을 높일 수가 있고 시술 부위가 따끔거릴 수 있습니다. 시술 후 평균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또는 예민하신 분들은 일주일 정도 붉음증, 붓기, 가려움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시술 부위의 재생으로 인한 간지러움이 생길 수 있으며 긁거나 비비지 말아주세요. 머리를 두피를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가려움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됩니다. 시술 후 삼 일 정도는 금주해 주세요. 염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헤어라인 부분은 유분기가 많은 부위이므로 유지기간이 다른 부위에 비해서 짧을 수 있습니다. 시술 후 터치업은 사 주 이후에 가능하며 피부의 각화 주기에 따라 평균 이 개월 안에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헤어라인은 유지기간이 두피 상태에 따라서 평균 육 개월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유지가 됩니다. 지성 피부의 경우 두피에 유분이 많으신 분들은 유지기간이 좀 짧아질 수가 있다는 것을 주의해 주세요. 지금까지 헤어라인 시술 전후 주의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